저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엔씨에서도 말했잖아요. 그 라인 형님들 십 층 좀 풀어주시면 안 됩니까? 그 엔씨 측에서도 얘기를 했어요. 라인 형님들 십 층 한번 풀어주시면 안 되냐고. 근데 못 풉니다. 현실은 못 풀어요. 그 엔씨 관계자가 본인이 라인 군주 뭐 간부진 해보라고 해보세요. 십 층을 풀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지금은 어쨌든 저희가 상황과 그런 게 가능하기 때문에 십 층을 푸는 거지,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중립들한테 좋은 이미지 보인다고 해갖고 저희가 득될 것도 없어요. 그래도 어쨌든 좋은 기억에 남고 싶고, 예, 좋은 일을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이기 때문에 좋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형님들 악동이 좋은 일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좀 응원 좀 해주세요. 중립들 고기방패로 이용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중립형들이랑 저희는 같이 전투를 하지 않습니다. 사냥터 풀어주는데 중립을 고기방패로 쓴다라는 건 너무 좀 억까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진짜 중립분들이 정말 고맙게 생각해줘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, 형님들? 이거는 저희가 옛날에 몬스터 도감 기간 동안만 풀어준 적이 있어요. 아마 아실 거예요. 악동이 몬스터 도감 때 골렘방이랑 십 층을 풀어줬다. 기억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저희가 발라 군터에서 서버를 이동할 계획이 없어요, 현재. 그리고 이것도 변경될 수 있는 게 라인 형님들이 만약에 혹시라도 여기 들어오게 되면 십 층 통제는 라인 형님들의 기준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통제를 풀었다, 이거는 그냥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. 십 층을 저희가 지금 지켜드리고 있어요. 지금 발라 군터를 오시면 중립형들도 이렇게 사냥하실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저희를 도와주시면 저희도 고맙죠. 왜 도움이 필요하냐? 저희가 이십사 시간 지킬 수가 없어요. 예, 그래서 저희랑 같이 그 뉴팀 형님들이 통제하는 거를 같이 풀어보시죠. 예. 이게 혼자서는 힘들어도 다 같이 조금씩 조금씩 힘을 보태면은 쉽게 통제를 풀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중립형들 편하게 사냥하고 계시죠. 여기서 내가 사냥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. 내 지인들, 내 지인의 중립들, 어, 발라군터 가갖고 십 층 통제 풀렸다는데 여기 가서 사냥 돌리고 신념 일 층, 층 좀 캐가지고 쌀먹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. 저희가 뭐 솔직히 뉴 형님들이랑 싸울 때 전투를 밀리는 것도 아니고, 저희가 통제를 풀기로 결정됐던 게, 예, 저번 주에 영상을 제작을 해서 올렸었고, 그게 일요일 시점으로 해가지고 영 시에 적용이 된 거예요. 영 시에. 영 시에 기준이 됐고, 중립분들이 어떻게 하는지 좀 지켜봤어요. 예, 그래서 일요일, 월요일, 화요일까지 좀 지켜봤고, 평상시에도 늘 올라오던 분들이었고, 그 사람들은 통제를 한쪽에서만 안 해줘도 굉장히 좋아합니다. 무복이 있으니까, 예, 편하게 그냥 돌려놓고 해도 몇 시간씩 돌아가요. 그래서 어제부터 해가지고 이제 잠깐 잠깐 입구를 지켜주면서 이제 풀린 걸 아는, 예, 중립분들은 저희한테 깃말이 오죠. 뉴팀 썰자 올라왔으니까 도와주세요 하면 저희가 올라가서 정리를 해드리고, 지금 현재는 그런 상황입니다. 십 층은 풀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 저희가 지금 지켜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중립형님들이 사냥할 수 있는 이런 환경 만들기 위해서 지금 노력하고 있는 거고, 요 시간이 뭐 매일매일 길진 않을 거예요. 길진 않지만, 그리고 사냥하시는 분들도 깃말이 와요. 예, 지금 이렇게 썰자가 왔는데 도와주세요. 그럼 저희가 도와주러 갑니다. 그리고 저희를 좀 도와주실 수 있는 형님들이 있으면 또 오시면 되고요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뉴팀에서는 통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거예요. 무복이 있는 분들, 그리고 통제 해제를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이 같이 힘을 내서 열심히 해보자는 거고, 저희가 이십사 시간 입구를 지켜드릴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저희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면 발라군터로 오시면 된다는 거고, 무복성까지만 사냥하고 싶으신 형님들도 어, 캐릭 올려서 사냥을 해도 나쁘지 않다. 저는 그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찌됐든 저희는 계속 이제 주기적으로 시간 될 때 시청을 이제 사냥을 지켜드리면서 그 중립분들 사냥을 좀 시켜드릴 예정이고, 이게 통제 푸는 첫 번째 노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노력 없이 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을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고, 야, 벌써 이런 얘기가 올라왔어요. 십 층 유니티 파티 좀요. 야, 자, 이렇게 저희가 지금도 한 약 한 시간 정도를 지켜드렸고, 뉴팀 형님들이 어쨌든 계속 뭐 썰자 들어오고 뭐하고 하겠지만 저희가 이십사 시간 지킬 수가 없어요. 예, 이십사 시간 지킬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를 도와주실 수 있는, 예, 중립팀 분들이 계신다면, 예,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들어와서 내가 스펙이 좋은데 혈 단위가 아니고 팀 단위가 아니다, 이럴 때는 가입 문의 주시면 됩니다. 뭐 중립들 고기방패 세우려고 그런다. 저희가 뭐 여기 중립형들이랑 뭐 같이 전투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예. 저희가 뭐 같이 전투할 일도 없고, 저희랑 이제 만약에 전투를 하게 되면은 저희 이제 우호 중립 형님들이 뭐 도와주신다고 하면 같이 전투할 수는 있지만, 일반 중립 형들한테 저희가 전투를 같이 하자고 하겠습니까? 예, 저희끼리만 충분히 전투해도 아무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건 상관이 없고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